아주 귀한 쓰리샷입니다. 자, 세 분 일단 가볍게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왼쪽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세 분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들의 여정, 종착지가 궁금한데요. 자, 세 분 관계를 표현할 수 있는 엇갈린 하트 한번 가볼까요? 세 분의 관계를 한 번에 알 수 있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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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엇갈리, 제대로 엇갈렸네요. 네. 정면 봐주시죠. 왼쪽 그쪽, 오른쪽 그쪽. 자, 세 분의 관계가 한눈에 보이고 있죠. 환한 미소 부탁드립니다. 세 분. 네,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? 네. 자, 세 분 그 자리에 계시는 상태에서 범호자 역에 우리 김해숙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배우분들 네 분 단체 촬영 진행합니다. 네, 가까이 서주시고요. 시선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홍종찬 감독께서 연출 인생 가장 복받은 캐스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정말 밑보배들의 갓벽한 시너지. 하트 한번 가볼까요, 네 분? 네. 네. <laughs> 다양한 하트가 나오고 있죠. 네, 왼쪽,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. 오, 굉장히 또 새로운 하트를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. 두 분, 두 분도, 예, 좋아요. 우리 유미 씨가 또 뭔가 새롭게. 그러면 도환 씨랑 오정세 씨는 볼하트를 갈까요? 양쪽에서 끝쪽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정면, 왼쪽. 이들의 관계가 얼마나 복잡한지 지금 느껴지시죠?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홍종찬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.